Vitamins and history books,
동수가 며칠 전에
psychology and a different way to look at it all. 'Cause my perspective is broken. If suffering's a way to earn your keep, I better start putting miles on my feet. But I'm so tired of wandering. Yeah, I'm lost, but I'm living. Yeah, I'm lost. Can I be forgiven?
그래서
아, 맛있겠다. 이거 먹을 수
맞습니다.
많이 먹나?
예.
한 통 주면 그건 금방이겠네.
한 통 주시면 금방이죠.
진짜.
예.
우리는 1년에 딱 그 두 통이면 되거든, 우리 집은.
그거밖에 안 먹어요?
우리는 생각보다 부도가 제일 많이 먹어, 우리 집 김치.
엄청 좋은데?
우리는 김치.
집에서 김치를 반찬을 안 꺼내 먹어요.
아, 그래요?
네, 아예.
어,
그러니까 나올 때나 이래서.
우리는 그럴 수 없.
그러니까 와이프가 김치를 반찬으로 꺼내준 적 없는 거다.
김치 얼마나 먹는지 얘기하고 있고. <laughs> 맛있다고 육즙도 안 빠지고. 그래갖고 그때 회식할 때 해주셨는데 깜짝 놀랐어요.
음, 음.
먹어보고. 거는 것만 엄청 박아놓고 포켓이 없어.
멀리만 막아놓고.
포켓이 진짜 편하잖아 이게.
그러니까.
진짜 물리만 뺑 둘러놓고 아무 <laughs> 써먹을 데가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 오면 하나로마트는 시골에 무조건 하나 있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하나마트 있겠지.
근데 진짜 동희 엄마가 나 주라고?
네.
네, 진짜로.
진짜로?
왜냐면 형님 술을 안 드시니까.
우리는 이거가 거의
거의 시그니처 메뉴 그냥 계속 그냥
약간 소울푸드?
캠핑 오면 꼭 있는.
음,
우리 가족 처음 같이 캠핑했을 때 이거 먹었거든요.
음.
촉촉할 때. 촉촉할 때.
네, 술 엄청 많이 먹었어. 이제 난 12시 반부터 해가지고.
들어오네 차.
서울은 비가 오는가 봐.
아, 진짜로?
서울엔 비가 미친 듯이 온다고 하는데 지금.
불안한데? 여기도 미친 듯이 오는 거 아니에요, 이따가? 이런 씨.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이 그냥 밤에 그렇죠. 아, 낮에는 있어요. 이 모습이 멋있지도 않고
그냥 아저씨들.
맞았어요. 누가 0.1mm라고 했어요?
저기 예보에서.
정현 씨.
날씨.
날씨.
일기예보?
일기예보.
예상치 못할 그런. 아, 저게 다 좋은데 바닥이 너무 떠. 아니었구나. 0.1mm, 0.5mm.
삼촌 인사할래?
정리하고 그래.
하율 맛있게 먹어. 안녕.
안녕히 계세요.
메밀면.
국수가 다 있네.
직접 내가 사서 써봐야지 좋은지 어떻게 잘 쓸 수 있어. 외국에도 김치뿐만이 아니고 뭔가 그런 용.
엄청 많이 먹어요.
큰 걸 먹어야 돼요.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거부터 먹어야 되는데 이게 식었으니까 이거부터 먹어야 돼. 아, 젖빵 좀 줘. 접시는 의미가 없네.
자를까?
아, 이거 그냥 뜯어서 먹으면 되잖아, 이거. 이렇게.
그림이 아니고.
응?
나랑 생각했다 그림이 아니야. 감바스 해먹는다 때 엄청 맛있겠다 생각했는데.
나 감바스 이 아침에 먹으려고 갖고 온 게 아니에요. 약간 요기 타임으로.
야, 그러면 이런 그림도 한 번씩 있어야지.
그럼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아니다 이거지. <laughs>
왜 하필 지금 오늘?
오후 늦게.
저녁에는 된장찌개 느낌으로 갈까요?
맛있는데 기분이 안 좋아진다 이거지 지금.
그러니까 된장찌개도 있는데 왜 아침에 <laughs> 된장찌개가 있는데 왜요? <laughs> 왜 아침 무조건 해가지고.
없던데?
아무 맛도 안 나잖아. <laughs>
소금 간이라도 살짝.
소금 간 하긴 했는데.
아, 소스 없었는데 아까 꺼낼 때?
소스는 나 못 봤어.
뭐래, 여기 다 있구만.
어? 아, 그 안에 있어?
꺼내지도 않고 없대.
아, 그럼 소스 한 번 더.
아,
다시.
다 넣어야 돼 이거. 오일도 다 있어.
맞네. 올리브유 오일 썼는데.
조금이라도 맛있게 먹자.
내가 아, 내가 아이스팩인 줄 알고 안 꺼냈어.
그냥 먹어요, 맛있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먹어요.
맛있어.
열받게 하지 말고. <laughs>
맛은 있는데.
진짜 신경 쓰였던 게 이 나무가 자꾸 기준이 되는 게 너무 신경 쓰이는 거야. 이 나무는 기준이 아닌데. 우리 애들에 비해서 난이도가 높아. 그냥 살짝만 떨어져 있어도 울기 시작해.
그러니까 바로.
하린이는 잘 있는데 그렇게 잠깐씩이라도. 근데 하율이는 하린이랑 둘이 같이 있어도 우리 둘 다 내리면은 난리가 나요.
아, 난 시혁이가 내년 이맘때쯤 되면 시혁이가 이제 학교로 가야 되는 나이가 되잖아요. 저 학교를 가도 되나? <laughs> 저 정도 수준의. <laughs> 시혁이 조동 모임에 영유 선생님이 한 명 있대. 그 원장님이. 그 집에 우리랑도 캠핑을 자주 가는 집인데.
아, 우리 쌀밥 처음이라서 메인 친구가 멸망해요?
저쪽이
할렐루야죠.
여기는 우리 형님만 있어서.
근데 난 지금 왜 내가 지금 이걸 맛있게 먹고 있는지.
누웠다 일어났다.
나 열심히 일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영양가도 없을
그래서 나 거기 비슷하게 좋았어.
노릇하면 네가 먹는 게 아니고. 내일이 안 올 줄 알았어요.
그러게요. 너무 오늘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기다리면 그렇게 길었건만 2박 3일 이렇게 짧게 흘러가다니.
이렇게까지 우울한 기분이 들 거라고 생각.
<laughs> 갑자기 점심까지 행복했는데 <laughs> 갑자기 한잔 해야 되겠네.
텐트 이렇게 움직이는 거 너무 웃겨. 너무 많이 먹었어 오늘. 벅차. 가슴이 답답해. 너무 많이 먹었어.
I'm really gonna miss our potentiality. Most of all the days we never got to live, they are so real to me. I guess we must have fooled time when we made it through to this side of our memories. Time is all we have, but time is not for real. That makes us a little lost here. It makes existence itself a little hard to believe, but just have faith, my dear. I'm sorry if I made you think that all Will be just fine. I hate to break that we must die. I left you all along ago.
뭐, 뭐 하자는 거야?
And don't even think I know you.
자, 거기.
And you don't know who I am. You never had a chance to, 'cause I was
이거 내가 촬영 안 하고
무슨 거래요?
always searching.
싫어.
뺄 거니까
하나, 하나, 둘, 셋.
알아서 자유롭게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마스크 빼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하지 마. 더러워. 이거 하지 마. 이거 왜 하?
알겠습니다.
먹고 있어요.
우리 어차피 다음 주, 다다음 주 볼 거니까.
영상을 잘 남겨야 되겠는데.
I will keep on full time.
시간 되면 같이.
Also from the other side of our memories. When all that's left is memories. When all that's left is memories.